반갑습니다. 이번에 보궐선거 보시고 실망하신 분도 있고 막 그 정도 됐으면 다음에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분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의 자유한국당 가지고는 같이 할 수 없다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 뜻은 저의 뜻임과 동시에 우리 당 지도부의 뜻이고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뜻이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저 마음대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받들고 그 뜻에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우리 제일 호 대한애국당 제일 호 당원을 모시고 복권을 통해서 새로운 제이의 대한민국의 건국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직 가시밭길도 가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가시밭길 가고 칼날의 고통의 칼날의 선분은 박근혜 대통령 한 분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그 고통의 칼날에 서서 이 년 넘게 옥중투쟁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따르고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거짓, 거짓 탄핵됐다는 것을 국민에게 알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도리고 애국 국민들의 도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대한애국당이 박근혜만 궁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자체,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촛불혁명 자체가 촛불 쿠데타였고, 죄 없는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세력들이 저 주사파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남강주 교수 말씀대로 일반 반대하는 인간들보다 더 나쁜 인간이 뭡니까? 배신자들이에요, 배신자들! 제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배신자 다섯 명만 내보내라! 그러면은 너가 총선 아니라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 보수 우파가 정권 가져올 수 있는데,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 묻어내고 가자 그러는데 어떻게 대한애국당과 애국 국민들이 그냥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한테 아이스당초 얘기하지 마세요. 또 하나는 선거 와중에 저보고 제발 진순종 후보 좀 사퇴시켜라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제가 그대로 말씀드릴까요? 강기훈 후보한테 그랬어요. 진순종 후보 사퇴의 문제가 아니고 당신이 탄핵을 정당하다고 하는 순간에 당신은 떨어졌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강기훈 후보하고 저하고 되게 가깝습니다. 저하고 안전행정위원회 같이 했고 저 간사 다음에 간사를 줬던 사람이 강기훈 후보입니다. 그렇지만은 탄핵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가져야 된단 말입니다. 탄핵을 어떻게 이 거짓이, 이 불의가 죄 없는 대통령을 배신한 배신자들이 종북 세력들하고 손을 잡고 탄핵을 하고 죄 없이 옥중투쟁 이 년을 하고 계시는 대통령이 계신데 어떻게 그들 뜻대로 그냥 탄핵 묻고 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조원진이 보고 다들 그럽니다. 당신 오면은 다음에 무조건 공천 주고 다 되니까 오라고. 조원진이가 그런 일 할 일 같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투쟁하는 세 가지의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조건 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당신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의 칼날의 탄핵은 제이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이의 대한민국에는 자유민주주의가 부활하고 시장경제가 화랑되고 다시는 대한민국에 종북이라는 얘기, 친북이라는 얘기, 민중민주주의라는 얘기, 공산주의 얘기가 나오지 않는 그러한 제이의 건국을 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옥중투쟁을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두 번째는 안보가 구멍이 나고 안보의 대문짝을 다 열어주는 이 상황에서 국민들이 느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왔던 이 안보를 지켜왔던 우파 정치인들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느끼셔야 됩니다. 정권 한번 잘못 가고 촛불 한번 잘못 들면은 나라가 완전히 망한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번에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 번째는 이제는 정말로 진실을 얘기하고 정의를 얘기할 수 있는 정치판으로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부정부패하고 청렴하지 못하고 누구의 줄 타고 들어가서 정치하겠다는 이러한 정치 몰입에, 부정부패 몰입애들을 몰아내는 것이 이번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이 년 투쟁의 세 가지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동지 여러분, 우리는 당당했습니다. 창원이 어떤 곳입니까? 민주노총 오만불손하고 노조천국을 만들어버린 이 문재인 정권도 감당하지 못하는 민주노총의 본거지에서 우리는 민주노총의 해체를 요구하고 민주노총 해체를 계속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께서 힘드시지만은 버티고 계십니다. 또 그분이 생각하는 것은 다 따라갈 수는 없지만은 오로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만을 생각하는 분이 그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 대한민국을 다시 건국한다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이번 선거에서 정말 멀다 생각하지 않으시고 이십 일 이상 쪽잠을 주무시면서 선거 현장에서 도와주신 많은 애국 국민들과 동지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경남에서 치러지면서 경남도당 위원장님과 경남당원 동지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힘들을까봐 후원금을 십시일반 수천 명의 후원금을 내주신 그 많은 후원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애국당답게 우리는 선거를 잘 치렀습니다. 선거 치르고 왔더니 오늘 아침에 대구에서 올라오는 기차 안에서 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개헌 얘기를 개헌의 주무장관이었던 김부겸 장관이 본격적인 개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닙니까? 나경원이가 두 번에 걸쳐서 내각제 개헌 얘기를 한 겁니다. 황교안은 대통령의 권력이 집중되어 있다고 또 개헌의 얘기를 한 겁니다. 도대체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개헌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내각제 세력이고, 그들은 이원집정부제 세력이고, 그들은 권력분전의 개헌을 요구하는 세력들입니다. 그 세력들이 바로 탄핵을 주동한 세력들입니다. 여러분, 정권이 바뀌고 우파가 집권하면은 처단되고 심판받아야 될 놈들이 개헌을 얘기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완전히 옥중에서 사망하게 만드는 그러한 업무를 꾸미고 있는 것이 이원 집정부제 내각제 세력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개헌을 주동하고 있는 이 업무를 막아야 합니다. 그들의 심판, 그들의 단죄는 분명히 역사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정치적인 시장경제를 뒤엎어버리고 나라를 이런 식으로 망하게 했는 이들에 대한 처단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그거를 하지 않고 이원집정부제 내각제 개헌, 소위 말하는 탄핵을 주동했던 이 좌파들과 배신하고 탄핵에 동조했던 배신자들이 야발한 그러한 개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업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이러한 내각제 개헌이 된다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못 나옵니다. 그들에 의해서 영원히 박근혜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영원히 죽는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들의 업무를 분쇄하고 대통령 직선제를 후원하는 그러한 투쟁을 해야 합니다. 그들은 벌써 많이 진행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대통령을 살리는 길이 내각제 세력을 분쇄하는 거고, 내각제 세력을 분쇄하는 것이 탄핵 주도 세력에 대한 역사적인 심판을 내리는 길입니다. 여러분, 탄핵 주도 세력의 역사적인 단절을 위하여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